역대상 십오 장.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궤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며 장막을 치고 말하기를 레위 사람들 외에는 아무도 하나님의 궤를 멜 수 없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여 하나님의 궤를 매며 영원히 그분을 섬기게 하셨기 때문이다 하였다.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그가 마련한 곳으로 올리려고 온 이스라엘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하였으며 또 아론 자손과 레위 사람들을 불러 모았으니 그핫 자손 중에서는 지휘관 우리엘과 그 형제 백이십 명이고 므라리 자손 중에서는 지휘관 아사야와 그 형제 이백이십 명이며 게르손 자손 중에서는 지휘관 요엘과 그 형제 백삼십 명이었다. 엘리사반 자손 중에서는 지휘관 스마야와 그 형제 이백 명이고 헤브론 자손 중에서는 지휘관 엘리엘과 그 형제 팔십 명이며 웃시엘 자손 중에서는 지휘관 암미나답과 그 형제 백십이 명이었다. 다윗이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달을 부르고 또 레위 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암미나답을 불러서 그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레위 가문의 우두머리들이다. 너희와 너희 형제들이 몸을 성결케 하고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내가 마련한 곳으로 올려라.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않아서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치셨는데 이는 우리가 법도에 따라 그분을 찾지 않았기 때문이다 하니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궤를 올리기 위해 자신을 거룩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자손이 하나님의 궤를 채로 꿰어 그들의 어깨에 메었다. 다윗이 레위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로 세우고 악기들 곧 비파와 수금과 심벌즈를 크게 연주하며 즐거운 소리를 내게 하였다. 레위 사람들이 요엘의 아들 헤만과 그 형제 중 베레갸의 아들 아삽과 그들의 형제 므라리 자손 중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랴와 벤과 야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엘리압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문지기 오베데돔과 여이엘을 세웠으니 노래하는 자 헤만과 아삽과 에단은 놋 심벌즈를 치는 자들이었다. 스가랴와 아시, 스가랴와 아시엘과 스가랴와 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아세야와 브나야는 알라못에 맞추어 비파를 연주하였고 야아시엘, 아시엘, 야아시엘.
<clears throat> 스가랴와 아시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아세야와 브나야는 알라못에 맞추어 비파를 연주하였고 맛디디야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야와 오벧에돔과 여이엘과 아사시야는 스미닛에 맞추어 수금을 연주하였으며 레위 사람의 지휘관 그나냐는 노래에 소질이 있었으므로 찬양을 지도하였다. 베레갸와 엘가나는 궤를 지키는 문지기였으며 제사장 스바냐와 요사밧과 느다넬과 아미새와 스가랴와 브나야와 엘리에셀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였고 오벧에돔과 여히야는 궤를 지키는 문지기였다. 다윗과 이스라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오벧에돔의 집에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올리려고 기쁘게 그리로 갔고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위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그들이 수송아지 일곱과 숫양 일곱으로 제사를 드렸다. 다윗과 궤를 맨 모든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들과 찬양대 지휘자 그나냐가 가는 <clears throat> 다윗과 궤를 맨 모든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자들과 찬양대 지휘자 그나냐가 가는 베로 만든 겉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베 에봇을 입었고 온 이스라엘이 환호하고 뿔나팔과 나팔을 불고 심벌즈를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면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메어 올렸다. 여호와의 언약궤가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 사울의 딸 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마음속으로 그를 업신여겼다. 십육 장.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져가 다윗이 그 궤를 위하여 쳐놓은 장막 가운데 두고 번제와 화목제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 다윗이 번제와 화목제 드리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백성을 축복하였으며 모든 이스라엘 사람 남녀에게 각각 떡 한 덩이와 고기 한 조각과 건포도 과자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다. 다윗이 또 레위 사람을 세워 여호와의 궤 앞에서 섬기게 하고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칭송하며 감사하고 찬양하게 하였는데 그 우두머리는 아삽이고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이엘과 스미라못과 여히, 여히엘과 그 우두머리는 아삽이고 그 다음은 스가랴와 여이엘과 스미라못과 여히엘과 맛디디야와 엘리압과 브나야와 오베데돔과 여이엘이었으니 이들은 비파와 수금을 연주하고 아삽은 심벌즈로 소리를 냈으며 제사장 브나야와 야하시엘은 하나님의 언약궤 앞에서 항상 나팔을 불었다. 그날 다윗이 아삽과 그 형제의 손으로 먼저 여호와께 감사 찬양을 드리게 하였다. 여호와께 감사하여라. 그 이름을 부르며 그 하신 일을 여호와께 감사하여라. 그 이름을 부르며 그 하신 일을 백성들 가운데 알려라. 그분께 노래하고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의, 노, 그분의 놀라운 일들을 모두 말하여라. 그분께 노래하고 그분을 찬양하며 그분의 놀라운 일들을 모두 말하여라. 그분의 거룩하신 이름을 자랑하여라. 여호와를 찾는 자들의 마음이 즐거울 것이다. 여호와와 그분의 능력을 구하며 항상 그분의 얼굴을 찾아라. 그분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과 이적과 그 입의 판단을 기억하여라. 그분의 종 이스라엘 자손아, 그분께서 택하신 야곱의 자손아, 그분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시며 그분의 판결이 온 땅에 있다. 너희는 그분의 언약, 곧 천대에 걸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하여라. 이것은 아브라함에게 하신 언약이며 이삭에게 하신 맹세이고 야곱에게 세우신 규례이며 이스라엘에게 주신 영원한 언약이다. 내가 가나안 땅을 네게 주어 너희 유업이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다. 그때 너희 수가 매우 적고 그 땅에서 나그네였으며 이 민족에게서 저 민족에게로 이 나라에서 저 백성에게로 떠돌아다녔으나 여호와께서 아무도 그들을 억압하지 못하게 하셨고 그들을 위해 왕들을 꾸짖으시기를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에게 손대지 말고 나의 선지자를 해치지 마라 하셨다. 땅아, 여호와께 노래하며 그분의 구원을 날마다 선포하여라. 그분의 영광을 민족들 중에 그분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모든 백성에게 선포하여라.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하고 모든 신보다 더 경외하여라. 백성들의 모든 신은 헛것이나 여호와께서는 하늘을 지으셨다. 존귀와 위엄이 그 앞에 있으며 권능과 기쁨이 그 처소에 있다. 백성들의 족속들아, 여호와께 돌려라. 영광과 권능을 여호와께 돌려라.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그분께 돌려라. 예물을 가지고 그 앞에 들어가라. 아름답고 거룩한 것으로 여호와께 경배하여라. 온 땅아, 그 앞에서 떨어라. 세계가 굳게 서고 흔들리지 않는구나. 하늘은 기뻐하고 땅은 즐거워하며 민족들 가운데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통치하신다 하여라. 바다와 거기에 가득 찬 것들아, 외쳐라. 밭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즐거워하여라. 그때 숲의 나무들이 여호와 앞에서 즐겁게 노래할 것이다. 이는 주께서 땅을 심판하러 오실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께 감사하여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 인애가 영원하시기 때문이다. 너희는 말하여라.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소서. 우리를 민족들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모으셔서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이름에 감사하게 하시고 찬양으로 주께 영광을 돌리게 하소서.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여, 영원부터 영원까지 찬송을 받으소서. 그러자 모든 백성이 아멘으로 응답하고 여호와를 찬양하였다. 다윗이 아삽과 그의 형제들을 그곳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머무르게 하여 그 궤 앞에서 날마다 임무를 따라 항상 섬기게 하였고 오베데돔과 그의 형제 육십팔 명과 여두둔의 아들 오베데돔과 호사를 문지기로 세웠다. 제사장 사독과 그의 형제 제사장들은 기브온 산당에 있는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섬기게 하고 아침 저녁으로 항상 번제단 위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게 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여호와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하게 하였다. 또 그들과 함께 헤만과 여두둔과 선택되어 이름이 명부에 기록된 나머지 사람들도 여호와의 인애가 영원함을 감사하게 하고 그들과 함께 헤만과 여두둔은 나팔과 심벌즈와 하나님께 노래하기 위한 하나님께 노래하기 위한 악기들을 큰 소리로 연주하게 하였으며 여두둔의 아들들은 문지기로 세웠다. 여두둔의 아들들은 문지기로 세웠다. 모든 백성이 각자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다윗도 자기 집안을 축복하려고 돌아갔다.